한 명씩 와. 안 죽어.
아직 사용할 수 없습니다.
탈기.
인도자. 아군이 주도하고 있습니다. 아직 사용할 수 없습니다. 무신의 경지.
<laughs> 괜찮아요. <laughs> 괜찮아요. 오케이. 하나, 둘, 셋. 지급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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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지급. 타이밍이 예술이죠. 그렇죠? 네네. 이거 바로 뽑을게요.
예.
환주 돼요, 저. 환주 받을 수 있어.
기다려봐요. 나 완전 되거든.
오케이. 더 가도 돼요. 나 지금 썼어요. 지금 사람 와서. 3. 오케이. 그러니까 혹시 저랑 이 듀오를 할 생각이 있는 거예요, 지매님? 3이라고 했잖아요. 지매님 들려요? 귀 먹었어요? 지매님?
바빠요, 지금. 말 걸지 마요. 지금 화검이 나 겁나 딸리려고 하는데.
아, 오케이, 오케이. 예. 오케이.
임금, 아,
아군 거점을 활성화하였습니다.
저 빌어먹을 놈 진짜. 듀오라고 해가지고. 하여튼간 이게 암살이 이래서 안 돼요, 선생님들. 예? 이런 말 걸지 말라고? 이 기식이야! 네.
오, 이거 끼 왕 뭐지?
아직 사용할 수 없습니다.
어, 씨. 끝났는데,
저거만 안 뺏기면 돼요, 이제. 남쪽만.
아, 이거를, 아.
야, 임마, 이 새끼, 나, 야, <laughs> 이 새끼, 나, 야! <laughs> 이 새끼. 야, 너, <laughs> 나 진짜 어이가 없어가지고.
거점을 활성화하였습니다.
아, 남쪽만 지키면 이기긴 했는데, 아, 너 진짜, 야, 너. <laughs> 야, 와, 나 진짜, 야, 이거, 되게, 지금 어떤 상황인지 모르겠죠, 다들. 와, 나 어이가 없어가지고. 아, 죽었네요. 야, 피리가 하나는 또 어디 갔냐?